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시다가 올리브 산 기슭에 있는 벳바게라는 곳에 들렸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두 명의 제자들을 마을로 보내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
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들어가거라. 그러면 당나귀 한 마리가 새끼와 함께 묶여 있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. 그 당나귀를 풀어서 나에게 가져오너라. 만일 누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거든
주님이 필요하시답니다
라고 하여라. 그러면 즉시 내어줄 것이다.
이것은 예언자가 말한 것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.
시온의 딸에게 말하여라. 보아라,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. 그는 겸손하여 당나귀를 탔는데 어린 당나귀, 곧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.
두 제자들은 가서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그대로 했습니다. 그들은 당나귀와 그 새끼를 데리고 와서 그 등에 자기들의 옷을 깔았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그 위에 앉으셨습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옷을 벗어 길에 깔았고 나뭇가지를 잘라 똑같이 했습니다. 예수님의 앞에서 따라가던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. 다윗의 아들 호산나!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복되도다! 높은 곳에서 호산나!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 때 온 도시는 흥분으로 가득 찼습니다. 사람들이 물었습니다. 이 사람은 누구냐? 사람들이 대답했습니다. 이 사람은 갈릴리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는 예언자입니다. 아멘.